고요한 중심, 환한 미소. 이것은 사랑과 평화와 지혜의 원천입니다. 자연의 파동과 하나되면 자연치유가 일어난다 라는 여천 강구영님의 글을 함께 음미하시겠습니다. 우주의 모든 것은 파동이라고 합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원자 혹은 더 작은 소립자도 덩어리가 아니라 파동이라고 합니다. 그렇다면 우리의 몸도 당연히 파동이겠지요? 또한 우리가 지각하는 빛, 색, 소리 등도 모두 파동입니다. 다만 그 주파수 영역에 따라 달리 지각될 뿐입니다. 또한 색 안에서도 파장에 따라 다른 색으로 보입니다. 음조도 마찬가지이겠지요. 북한산 둘레길을 걷다 보면 다양한 새들의 울음소리도 들을 수 있고 다양한 색의 이파리와 꽃도 볼 수 있습니다. 그 어느 것 하나 부자연스러운 것이 없습니다. 그렇게 완벽한 조화를 이룰 수 없습니다. 다만 그 속을 걷고 있는 마음만이 어쩌면 함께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것 아닐까요? 이러한 마음의 부조화가 병을 일으키는지도 모릅니다. 싱잉볼이나 음악을 통하여 치유한다는 것은 어쩌면 부조화의 상태를 조화로 바꿔주는 것인지도 모릅니다. 오늘 북한산 둘레길을 걸으면서 자연의 소리와 색과 어우러져 보아야겠습니다. 이 모든 진동이 나를 통하여 흐르도록 허용할 때 마음으로 가로막지 말고 가슴으로 공명할 때 치유가 일어나지 않을까요? 나와 자연과 우주가 파동 안에서 혼연일체가 되지 않을까요?
자연의 파동과 하나되면 자연치유가 일어납니다. 지금을 기쁨으로 Joy Now.